세상의 모든 향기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은입니다. 이번 리뷰 영상은 게스의 게스걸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오드 뚜알렛으로 출시된 게스걸은 게스 브랜드의 삼십 주년을 기념하며 이십 대 여성을 겨냥하여 만들어진 향수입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육일에 롭스 홍대역점에서 삼십 밀리리터로 구매하였습니다. 정가는 오만 이천 원이고 구매 당시 롭스 세일 적용 품목이라 할인받아 이만 오천구백 원에 구매하였습니다. 같은 브랜드여도 할인이 되는 품목이 있고 아닌 품목이 있으니 구매하실 때 확인 한번 해보세요. 그럼 에이에스엠알 시작합니다. 굉장히 달콤하면서 싱그러움을 느낄 수 있는 향수예요. 십 대 후반 혹은 이십 대에게 잘 어울릴 느낌의 향입니다. 그냥 저냥 달기만 한 향이 아니라 과일의 달콤함과 상큼함, 그리고 꽃의 달콤함과 부드러움을 모두 느낄 수 있는 향입니다. 라즈베리나 멜론 같은 과일 향기 덕분에 뿌리면 마치 인간 과일이 된 것 같은 상큼함을 느낄 수 있어요. 잔향까지도 바닐라의 향기와 함께 끝까지 달콤함을 즐길 수 있는 향기입니다. 세상의 모든 향을 리뷰하는 그날까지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연이었습니다.